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웃기는 목사 웃음성령 치은입니다. 제 딸이 이 특허 사무실에 근무하게 되었는데요. 올 여름에는 어, 많은 마스크 특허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 중에 아마 제품을 갖고 온 것 같은데요. 어, 다른 마스크에 비하여 이 콧볼 위에 날개를 달아 주었네요. 그래서 안경의 김서림을 방지해 주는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열 개의 아, 가격이 없네요. 어, 자이선? 예, 자외선하고 비슷한 발음인데요. 자이선. 네, 엑스 아이 에스 유 엔 이라는 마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 보는 음, 회사 이름이네요. 네. 이 제품을 제가 보니까 직접 착용해 보니까 모양이 상당히 예쁩니다. 네, 이렇게 날개가 달려 있고 원래는 여기 부분이 이렇게 붙어 있는데요. 아, 제가 또, 어, <laughs> 장난을 잘 치지 않습니까? 이걸 뜯어서 위로 향하게 날개를 이렇게 펴서, 어, 착용을 하게 되면 이렇게 나비처럼, 나비처럼, 음, 예쁜 모양의 마스크가 됩니다. 음, 시중에 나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세븐일레븐에는 아직 없어요. 이렇게 자이선이라고 마크도 막았습니다. 박았습니다. 아울러서 뭐 저도 유행 따라서 이렇게 마스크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마스크 보호, 마스크 걸이를 하나 해서 걸고 다닙니다. 여러분도 마스크를 착용만 하지 마시고 예, 많은, 음, 생각을 하게 되면 아, 여기에 이런 걸 첨가하면 나도 특허를 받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특허법인 다해를 찾아주세요. 여러분의 요구를 다 들어서 특허를 다 해드립니다. See you again.